반갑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어, 칠십 레벨 한 번에 올릴 경우, 그 다음에 장비 강화를 풀로 했을 경우, 지금 이십 레벨에서 이십오 레벨까지 풀로 강화를 했을 경우 어, 어느 정도의 비용과 그 다음에 재료가 필요한지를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먼저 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어, 구분을 좀 했습니다. 일반 영웅과 태생 티어 투 영웅과 슈퍼 티어 투 영웅으로 이렇게 세 가지를 분류를 했습니다. 일반 영웅은 어, 생체 데이터를 얻기 쉬운 영웅을 말하고요. 생, 뭐 스파이더맨이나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든지 이제, 어, 일반적인 스토리 임무에서 구하거나, 그 다음에 이제 그 상자로, 차원 상자죠. 생체 데이터 상자를 통해서, 어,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웅들을 일반 영웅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 다음에 태생 티어 투 영웅, 뭐 퀵실버나 스칼렛 위치, 뭐 콜버스, 프록시마, 블랙 드워프, 뭐 여러가지 에보니모나 이런 영웅들을, 어, 태생 티어 투 영웅으로 분류를 하고, 그 다음에 슈퍼 티어 투 영웅은 이제 태생 티어 투 영웅이면서 보스급이죠. 뭐 도르마무나 타노스, 닥터 스트레인지 같은 이런 영웅, 이렇게 세 가지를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분류하는 이유는, 어, 장비를 강화를 할 때 골드나 재료 이런 게 달라요. 등급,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 등급, 뭐 태생 티어 영웅 등급, 그 다음에 슈퍼 티어 투 등급, 이렇게 세 등급으로 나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를 알고 계셔야, 어, 재료를 준비를 할 때, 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 어, 지금 최고 레벨이 육십 레벨에서 칠십 레벨로, 예, 상승이 됐습니다. 그래서 잠재력을 개방을 하게 되면, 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재료와 골드가 듭니다. 요거를 일일이 제가 읽어 드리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어, 한번 천천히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읽어봤자, 어, 여러분들이 제가 읽은 대로 계속 이렇게 따라가면은 눈도 아프고 하기 때문에, 어, 한번 참고를 해 주십시오.
어, 이렇게, 어, 일 레벨부터 육 레벨까지 올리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올라가고요. 저는 이제 총 드는 비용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반 영웅 같은 경우에는 잠재력을 일 레벨에서 오 레벨까지, 어, 올리게 되면 총 암흑 반물질이 오천오백사십육 개가 됩니다. 그리고, 아, 오알 돼 있죠. 오알, 오알이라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어, 암흑 반, 반물질이 많다면 암흑, 암흑 반물질로 오천오백사십육 개로 강화를 시키면 됩니다. 하지만, 어, 뭐 노른스톤이 여유가 많다 하면, 어, 노른스톤으로, 어, 사천삼백이십삼 개가 들어요. 만약에 암흑 반물질이 아니라 노른스톤으로 하게 된다면. 그 다음에 생체 데이터는 총, 어, 이천사백삼 개가 듭니다. 잠재력을, 어, 한 번에 올릴 경우에. 골드는 천만 골드가 듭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어, 뭐 잠재력 일 레벨부터 육 레벨까지 올릴 때, 어, 각 레벨별로 필요한, 어, 걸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음, 이렇게 맞게끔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이 레벨에서 암흑반물질로, 어, 하고요. 뭐 삼 레벨에서는 노른스톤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레벨별로, 어, 자기가 보유한, 어, 재료에 맞게, 어, 여유에 맞춰서 이렇게 선택을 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밑에는 이제 슈퍼 티어 투 영웅인데, 어, 제가 닥터 스트레인, 아, 제가 타노스를 했죠. 타노스로 제가, 음, 잠재력을 개방하고 레벨을 올려봤는데, 어, 뭐, 상당히 비교가 될 겁니다. 한번 보시면, 타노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에, 어, 일반 영웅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재료가 듭니다. 자, 슈퍼 티어 투 영웅은 잠재력이 일 레벨부터 오 레벨까지 한 번에 올리게 되면, 어, 암흑 반물질이 만 이천이백십이 개가 됩니다. 노른스톤은 굳이 이제 노른스톤이 상당히 많이 들기 때문에 또 귀하기 때문에 안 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정리를 안 했어요. 이쪽은 생체 데이터 중요하죠. 생체 데이터는 총 사천팔백삼 개가 듭니다. 이 슈퍼 티어 투 영웅의 잠재력을 올리기 위해서는 생체 데이터가 사천팔백 개 정도가 필요합니다. 꼭 참고를 하셔서, 어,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잠재력을 다 개방을 하고 잠재력을 어, 다 올린 후에, 자, 칠십 레벨까지 다 올린 다음에 어, 필요한 게 이제 장비 강화입니다. 이 장비 강화를 하는 이유는 어, 티어 쓰리를 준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도 다 나중에는 어, 천천히 어, 다 티어 쓰리로 어, 다 진급을 하실 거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해주시고, 꼭 어, 티어 쓰리를 안 가시더라도 음, 좀 더 강하게 영웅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장비 강화를 어, 이십오 레벨까지 올려야 합니다. 어, 이 장비 강화는 확률이 랜덤입니다. 이게 한 번씩 강화할 때마다 한 번에 될 수도 있고 뭐 이 강화 횟수가 상당히 많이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만든 이, 이 부분은 제가 강화를 할 때 그 확률로 제가 정리를 한 거기 때문에 제가 정리한 것보다 많이 들 수도 있고 적게 들 수도 있습니다. 그냥 참고만 하, 하고 계시면 됩니다. 제가 어, 든 이만큼의 재료와 비용 이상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일반 영웅과 제가 슈퍼 빌런, 이 슈퍼 티어 투 영웅과 제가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먼저 일반 영웅 같은 경우에 네 개의 장비 중에 한 개의 장비만 풀강화를 했을 경우 암흑반물질, 제가 그림까지 해놨는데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암흑반물질은 총 오백삼십팔 개가 들었습니다. 장비 한 개를 이십오 레벨까지 올리는데, 그 다음에 차원의 정수, 차원의 정수는 이백십팔 개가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타이탄의 부품 상당히 크죠. 예, 타이탄의 부품도 어, 이백십팔 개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장비 하나를 풀강화 하는데 이 정도의 재료가 필요합니다. 골드는 칠십사만 골드가 필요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슈퍼 티어 투 영웅, 이 타노스급이죠. 타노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똑같습니다. 암흑반물질이 천팔백육십구 개가 듭니다. 장비 하나를, 장비 하나를 이십오까지 만드는데 암흑반물질이 천팔백육십구 개가 들었습니다. 일반 영웅의 세 배 이상이 들었죠. 그 다음에 차원의 정수 같은 경우에는 칠백사십 개, 타이탄의 부품 칠백사십 개, 골드는 육백구십만 골드가 들어요. 장비 하나를 풀강화 시키는데 일반 영웅의 아홉 배 이상의 골드가 필요합니다. 지금 한 개를 강화했을 때 이 정도 비용이 든다면 장비 네 개를 풀강화한다면 거의 곱하기 네 개 플러스 알파겠죠. 이 장비마다 또 재료나 골드가 다르기, 재료가 다르기 때문에 더 들, 더 듭니다. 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 슈퍼 티어 투 영웅과 일반 영웅은 상당히 급이 달라요. 재료가 상당히 급이 다르기 때문에 골드도 마찬가지, 어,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난다는 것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 영웅을 어, 모두 장비 네 개를 전부 다 이십오 레벨까지 풀강화했을 경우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그림처럼 풀강화를 했을 경우 암흑 반물질이 이천백육십팔 개가 필요하고요. 차원의 정수 천백구십육 개, 타이탄의 부품도 천백구십육 개, 골드는 삼백십사만 골드가 들었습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확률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많을 수도 있고 이것보다 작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정도의 재료가 저는 들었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이상은 있어야 한다고 딱 준비를 하십니다, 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 이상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어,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무과금이신 분들은 음, 상당히 재료가 많이 어, 들기 때문에 힘들 수가 있지만 희망을 잃지 마시고, 제가 이제 매주 이벤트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 구글 기프트머니를 제가 나눠 드릴 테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 어, 여러분들 모두 빨리빨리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일반 영웅을 잠재력을 개방한 후에 칠십 레벨까지 어, 올린 다음에 장비 강화를 네 개 모두 다 이십오 레벨까지 올렸을 경우 총 들어가는 재료와 비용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잠재력 같은 경우에는 암흑반물질로 한 번에, 한 번에 한다면 오천오백사십육 개가 듭니다. 어, 노른스톤으로 만약에 잠재력을 개방을 한다면 총 사천삼백이십삼 개가 듭니다. 스물세 개가, 사천삼백이십삼 개가 들고요. 생체 데이터는 이천사백삼 개가 필요합니다. 골드는 천만 골드가 필요하고요. 자, 잠재력 같은 경우에는 어, 일 레벨부터 오 레벨까지 다섯 번을 어, 강화를 해야 되지만 어, 중간에 암흑반물질로 해도 되고 노른스톤으로 해도 되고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어, 이 재료에 어, 맞게 어, 이 분산을 해서 어, 레벨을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어, 암흑반물질이 많다면 이렇게 한 번에 암흑반물질 오천오백사십육 개로 잠, 어, 칠십 레벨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노른스톤 사천삼백이십삼 개가 있다면 어, 한 번에 올릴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장비 네 개를 모두 다 이십오 레벨까지 강화를 한다면 암흑반물질은 이천백육십팔 개, 차원의 정수 천백구십육 개, 타이탄의 부품 천백구십육 개, 골드는 삼백십사만 골드가 들어갑니다.
어, 장비 강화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확률입니다. 확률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많이 필요할 수도 있고 더 적게, 어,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보다 더 많이 준비를 한다면 충분히, 어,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러면 일반 영웅을 한 번에 모든 걸 다 올렸을 경우에 들어가는 것은 암흑반물질은 칠천칠백십사 개, 생체 데이터는 이천사백삼 개, 차원의 정수 천백구십육 개, 타이탄의 부품 천백구십육 개, 골드는 천삼백십, 아, 천삼백십사만 골드가 들어갑니다. 물론 이것보다 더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많아야 되겠죠. 자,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티어 쓰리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